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대표님께서 자세하게 이렇게 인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더 인사 말씀은 생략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장소를 제공해 주신 맹일영 목사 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공연을 이렇게 맡아주신 모든 단원들에게 감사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한분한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개국 1주년 기념 행사를 할수 있었던 것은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의 사모로 만나게 해주신 심눗사모가 있었기에 오늘 축하 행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와 우리 복음을 지나다가 흔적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이 신누 사모가 이 편집을 하느라고 매일 밤 2시, 3시까지 편집을 해서 1년에 600개 이상 동영상을 방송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발 같이 흔적이 있는데 어떤 흔적이 있느냐. 머리가 다 하얗게 쉬어요 1년 만에. 그리고 눈이 아주 안 좋아서 안경을 써야 돼요. 이렇게 열심히 방송 사명을 가지고 방송해 주기에 오늘 이 자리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지구상의 70억 명 중에 단한 명밖에 없는 제 세계 성교계 사모이며 또 LJS 방송의 편집장인 제 아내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하늘보다 높고 땅보다 넓고 바다보다 깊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너무 헌신적으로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목다신 건가요? 제가 기도원에서 580일을 작정 기도했을 때 일본에 쓰나미가 일어나서 20만 명이 희생을 됐어요 그때 저는 그 일본 영혼들을 위해서 산에서 울며 통곡하며 혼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에레미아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지리라. 내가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하는 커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이 말씀을 저에게 친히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그때 저에게 방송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후 저는 군자에서 제가 목회를 할 때, 그때 시티에서 부회장이시며, 현재 LGS 방송의 대표이신 이만선 부회장님 팀으로 7000미라클 땅 끝까지 프로그램으로 저를 성탄특집으로 3회, 앵콜 신년특집으로 4회, 총 11회를 방영해 주시고 그 이후에 제가 강남 지금 현재 개포동으로 이전했습니다. 유튜브 방송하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유튜브 방송하러 촬영하러 가면 너무나 촬영 거절을 많이 당해서 너무나 좌절하고 있을 때 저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기도할 때 다이아몬드보다 더 찬란한 새 천사를 제가 촬영하는 강대상 위에서 백주의 호수춤을 추듯 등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o 브 the Christ, p o r t c i s 이 말씀과 함께 십자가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환상은 무슨 뜻인가 제가 여쭤봤습니다. l g 에서서 방송을 진행하는 분들은 o 브 the Christ, 예수님을 의하여 축복받은 자, For the Christ, 예수님을 위하여 축복받는 삶을 사는 자로 축복해 준다고 저에게 환상의 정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후 모든 LGSTV 방송에는 Of the Christ, For the Christ를 방송으로 배경하게 되었고, 오늘 왼쪽에 보시다시피 Of the Christ, For the Christ를 부착해 두게 되었습니다. 이 한상을 보여주신 후에, 고모님들과 이사님들, 또 자문위원들, 공연단장님과 공연팀들을, 또그 다음에 이 장소와 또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 봉사해주도록 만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장소와 공연을 해주신 한분한 분에게 자비랑으로 봉사해주신 이분들에게 우리 한번 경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과 또 l g t v 시청자 여러분, 아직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십니까? 하늘의 신량한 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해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를 믿으시고 영생 없는 기이한 축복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건면합니다. 이제 앞으로 엘지드 방송은 차세대의 다양한 개발 방송 성교 콘텐츠를 개발하여 성교사를 양성하여 세계 각국에 파송하는 방송 성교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신명기 28장 10절 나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으므로 세계 만민이 너를 보고 두려워하리라 이 말씀으로 방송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 방송 비전은 첫째. 잠실 올림픽 경기가 끝나고 10만 명의 전도 집회에서 LGs TV에서 방송을 온 세계 하는 것과 두 번째. 인천 아시안 게임이 끝나고 일본, 중국 러시아 있는데 또 미국. 그래서 다 인천 공항으로 또 인천 항만으로 해서 인천 체육관에서 10만 명의 국제 선교대를 하고 거기서 LG에서 방송으로 온천에 방송을 전파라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방송 사명을 주시고 제가 방송한 지 지난 2018년 11월에 태국을 갔다 오게 하시고, 일본과 인도, 스리랑카에서도 우리 LG에서 선교 방송을 요청하셨고, 또 뿐만 아니라, 일본과 중국에서 LG에서 지국을 설립하겠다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 주셨습니다. 10편 46편 10절에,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와의 호하나님의 됨을 알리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 천하에서 만나게 하시고 LG에서 방송을 영역을 확장시켜 주셨습니다. LG의 방송은 한 개인의 방송이 이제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온 천하에 디모데후서 4장이절 너희는 말씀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라 항상 힘쓰라 이 말씀을 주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전 세계에서 시청하시는 LG의 시청자 여러분 또이 자리에 계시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오늘 이제 이 축하 방송 이후에 LG에서 방송은 365일 24시간 최대로 가는 이 성교 방송 후, 방송을 위하여 후원해 주시고 기도를 해 주셔서 함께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의 이름으로 건면하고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방송은 지금 오늘부터 284국에 이렇게 말씀이 전파되도록 이온 지구촌에는 이 시각장이 많기 때문에 이래 동시에 통역하는 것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